네, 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290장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290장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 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를 주께 돌아와 곧 쉬어라. 내 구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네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죄병에 담으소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연약한 자들을 깨우셔서 새벽 제단을 쌓을 만큼 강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둔한 자들에게 영적인 총명을 부어주셔서 주님 보좌에 연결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무한 감사합니다. 믿음이 부족한 자들을 강건하셔서 영적인 소원을 갖고 주님을 닮아가게 하시니 무조건 감사합니다. 늘 넘어지고 흔들리는 자들을 말씀으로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용서하시며 덮어주시는 그 크신 사랑 앞에 엎드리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심을 따라서 기도하기를 강청하나이다. 우리의 기도가 여기서 기도할 때 거기서 응답해 주시는 열매가 풍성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 가지 곤고한 일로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을 심방해 주셔서 기도로 믿음으로 잘 이겨가게 하옵소서. 믿음이 떨어진 자들을 강권하셔서 예배자의 삶으로 회복되기를 간구합니다. 자녀의 문제로 주께 부르짖어 간구하는 성도들의 마음을 받아주셔서 은혜의 빛을 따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녀 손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서 한 가족으로 살게 하셨으니 하늘나라 이를 때에도 하늘나라 백성으로 함께 살아가는 가족들이 되게 하옵소서. 늘 말씀의 지팡이로 인도하셔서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행진하도록 간섭해 주옵소서. 늘 말씀의 막대기를 들려주셔서 악한 것들이 틈탈 때 사탄아 물러가라 명령할 줄 아는 영적인 권세를 갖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말씀이 등이 되어서 사소한 것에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하시며 말씀이 길의 빛이 되어서 인생의 목적을 분명히 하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가정마다 일터마다 주께서 주인 되어 주심으로 반가운 일들을 많이 만나게 하옵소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주께서 예비해 주신 은혜를 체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선교사님들의 손과 발이 복을 받아서 선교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왕성하게 하옵소서. 어려운 이웃들의 삶도 주께서 지켜주셔서 평강하고 평강하기를 간구합니다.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현명한 판단력을 허락하셔서 우리나라를 잘 바르게 이끌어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좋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5장 12절 말씀인데요. 마태복음 5장 34절 37절도 이어서 함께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읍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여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야고보서 5장 12절은 야고보 사도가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마태복음 5장 34절로 37절, 우리가 그 다음에 읽은 말씀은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야고보 사도가 하신 말씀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기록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야고보서를 연구한 분들에 의하면 예수님의 육신 동생이었으니까요. 야고보 사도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인용한 것이 야고보서에는 한 3분의 1 정도 된다. 그렇게들 분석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가 소중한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왜 맹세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우리가 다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말한 대로 다 지킬 힘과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느 때는 잊어버릴 때도 있고요. 지킬 능력이 없어 지키지 못할 때도 있고요. 언젠가 저희 집 아이들이 학생일 때, 중고등학부 학생일 때 같이 거실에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아무개 좀 바꿔달라고 그래요. 옆에 딸이 있는데 그 딸을 바꿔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눈짓으로 얘기했죠. 너한테 전화가 왔다. 근데 없다고 하래요. 옆에 있는데 딸이 저보고 없다고 하래요. 그러니 이걸 어떻게 합니까? 전화를 대고 저 딸이 없다. 있는데 없다고 해놓고 전화기를 놓고 보니까 거짓말을 하고 말았습니다. 목사가 버젓이 거짓말을 하고 말았습니다. 딸 앞에서 거짓말하고 말았습니다. 이게 참 회개를 했습니다만 말에 진실하기가 그렇게 어렵습니다. 말에 정직하기가 그렇게 어렵습니다. 서울 유명한 어느 대학교 법대에 다니는 대학생들이 농촌 봉사활동을 하러 갔습니다. 기도하고 예배하고 봉사활동을 하다가 가슴이 뜨거워져서 하나님 앞에 서원을 했답니다. 주님, 주의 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학교로 돌아와서 생각하니까 야단났거든요. 나는 법과를 다니는 대학생인데 법대를 졸업하고 판사, 검사, 변호사가 되려고 하는데 이거 농촌 봉사활동을 가서 가슴이 뜨거워서 주님, 주의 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원을 해버렸으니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너무나 갈등이 생겨서 담임 목사님과 상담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 그 담임 목사님이 상담을 잘 해주셨습니다. 참 지혜롭게 상담을 해주셨습니다. 야, 너희들은 신학교에 가는 것만 주의 종이 된다고 생각하냐? 판사와 검사가 변호사가 돼서 법과에서 법계통에서 주의 종으로 살아라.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하고 열심히 공부를 해서 판사, 검사, 변호사가 되기로 했다 하는 그런 간증을 읽어보기도 했습니다만, 왜 맹세하지 말라고 하시는가? 말한 대로 우리가 살아갈 힘과 능력이 어느 때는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하늘로도 말고 땅으로도 하지 말라, 내 머리로도 하지 말라 하는 말씀은 하나님이 듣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헛맹세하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말씀이죠. 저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아버님이 어떻게 취직을 시켜주셔서 대학에 갈 길을 다 막히고 취직을 시켜주셔서 서울 우신산업주식회사라고 하는 곳에 이제 취직을 해서 1년 동안 직장 생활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혼자 집을 떠나서 혼자 이제 하숙 생활을 하면서 그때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영등포 오류동에 가면 동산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를 그때 다녔습니다. 근데 마음이 너무 뜨거워서 그때 혼자서 저 신학교에 가서 주의 종이 되겠습니다. 서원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잊어버렸죠. 교육대학을 나오고 교직생활을 14년째 하는데 그때 14년 전에 영등포 오류동 동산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서원했던 신학교에 가서 주의 종이 되겠습니다 하는 서원 기도에 대한 부담감이 견딜 수가 없게 오는 겁니다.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그래서 그때 교직 생활을 그만두고 신학교에 가서 목회를 하게 되었습니다만, 그게 맹세하지 하지 말라는 말씀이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정말 정직하게 내가 말한 대로 살 수가 없구나. 내가 말한 대로 지킬 능력이 우리에겐 부족하구나. 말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데요. 이걸 오늘 지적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약속했으면 그대로 지켜야죠. 약속해놓고 못 지키면 그것이 자녀들에게 상처가 되고 또 부모님에 대한 신뢰성을 상실하는 근거가 되기도 하니까요. 오늘 말씀은 그렇습니다. 맹세하지 말라는 말씀은 약속했으면 꼭 지키도록 할 것이고 말에 대한 진실함과 정직함을 갖고 말하도록 하라는 말씀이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의 말에 겸손하도록, 말한 대로 다 살기가 어려운 인생이니까 그런 연약한 인생임을 깨달으라 하는 말씀일 것입니다. 오늘 기도의 제목입니다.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진실하게 하시고 정직하게 하시고 약속했으면 지킬 수 있는 겸손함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기도하고 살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첫 시간을 찬송으로 주님 앞에 드리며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부족하지만 우리의 입으로 거룩한 예배를 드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종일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진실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정직하게 하시고 또 겸손한 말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약속한 것이라면 지킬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시되 주님, 잘못된 맹세는 하지 않도록 주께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다스리시고 주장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심을 따라서 기도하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